안녕하세요, 한비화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거너 삼 차 스킬 영상입니다. 제가 거너 캐릭을 빌리는데 좀 문제가 있었어서 며칠 시간이 조금 더 걸렸는데 다행히 이제 저분 분 캐릭이 있어서 제가 이 캐릭으로 일단 급하게 삼 차 스킬을 준비하게 되었고요. 다만 이제 저분 분이다 보니까 레벨이 되지 않아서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좀 찍지 못했다는 점 양해 먼저 드리면서 바로 삼 차 스킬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거너 삼 차의 경우도 법사처럼 연계기가 조금 있는데 어, 이 버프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아요. 일단 초필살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스킬이 거너도 따로 있는데 이 스킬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버프를 쓰고 계속해서 스택을 채워줘야 됩니다. 어, 제가 지금 삼 차 스킬 영상을 준비하면서 많이 느꼈던 거는 대부분의 직업들이 그 연계가 많이 짙고 그래서 그만큼 손을 좀 탄다는 점, 이거는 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다만 이제 삼 차 직업만의 재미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제 삼 차 비물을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일단 패시브 보면 패시브 같은 경우에는 덤블링 회피가 있는데 어, 이 같은 경우에는 뭐 제어를 받은 상태라고 하는데 이제 사실 제가 거너 캐릭을 몇 번 쓰면서 이 텀블링 회피 이거에 대해서 저는 전혀 뭐 효과가 있다거나 이런 걸 크게 느끼지는 못했거든요. 일단 거너 유저분들은 물론 제가 이제 거너가 주력 아니다 보니까 텀블링 회피 이런 것들에 대해서 확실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어 그러한 텀블링 회피할 때 이제 이동 속도가 늘어난다는 점, 이동 속도가 늘어나는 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특히 피브이피에서는 피하기도 훨씬 좋으니까 어, 은신해서 붙는 그런 헌터들이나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패시브는 이렇게 넘어가고요. 일단 스킬은 연계가 굉장히 지키기 때문에 일단 기본 스킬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입자 충전. 일단 쿨 타임이 사 초로 기존에 이제 일 차 때 많이 쓰던 기본 스킬보다 쿨 타임도 짧고요. 이 에너지라는 걸 넣는데 이 에너지는 곧 스택을 채우는 겁니다. 스택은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제가 곧 설명드릴 초필살기인데 여기에 이제 아래쪽에 있는 이 세 가지 번개 모양이 스택입니다. 이 스택을 이제 에너지라고 표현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쓰는 스킬 쓸 때마다 에너지 이 스킬 번개 한 개씩 채울 수 있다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스킬들은 이 버프 스킬의 영향을 받는데 이 버프 스킬을 사용했을 때는 이 번개 스택 두 개를 바로 쓰고요. 에너지 과부하 상태가 되는데 에너지 과부하가 다른 스킬들이랑 연동을 시켜줍니다.
그리고 조금 다른 거는 이제 스택을 채우면 고에너지 폭격 스킬을 쓰게 되는데 이 초필살기를 썼을 때 정확도랑 치명타가 증가한다는 점, 다만 추가 설명 없는 걸로 봐서는 이 에너지 과부하 스킬이 팔 초 지속되는 이 버프 스킬을 썼을 때만 유지되는 것 같아서 생각보다 빠르게 딜을 넣어야 된다는 점 좀 유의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. 저희 에너지 과부하 상태가 어디와 연동이 되느냐, 레이저 감옥 하단에 보시면 에너지 과부하 상태에서 에너지 일 포인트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일단 기본 스킬 좀 살펴보면요, 감옥 반경, 그리고 이제 약간 벽을 쌓는 그런 스킬인데 그 범위를 벗어나게 되면 기절한다는 점, 이거는 피브이피에서도 똑같이 들어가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. 버프를 썼을 때 이 번개 스택 에너지 일 포인트 얻을 수 있다는 점, 버프를 썼을 때 기본 스킬 레이저 감옥, 그리고 레이저 회랑 썼을 때 계속해서 꾸준히 에너지 폭격 스택을 세워서 쓸 수 있다는 것, 이걸 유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 똑같이 연동되는 또 다른 공격 스킬입니다. 이제 레이저 그물, 그 레지던트 이블 원에 보면 나오던 그런 레이저 있죠? 그것처럼 정면으로 나가는 그런 레이저들인데 기본적으로는 다섯 명까지 때리고요. 일 초 동안 기절을 시킵니다. 그리고 에너지 과부하 버프 스킬을 썼을 때 똑같이 에너지를 쓴다는 점, 버프를 썼을 때만 이 스택을 채워준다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다음은 고에너지 폭격입니다. 에너지 삼 포인트 밑에 쌓이는 번개 스킬을 사용해서 이제 결국에는 이게 장판처럼 떨어지는 거예요. 드론을 소환한다는 게 장판처럼 떨어지는 스킬인데 기본적으로는 네 명이 목표에게 데미지를 입히는 거고요. 이 버프 스킬을 썼을 경우에 따로 이렇게 스킬 범위 늘어났고 데미지 증가. 아, 결론적으로는 이 스킬을 써서 먼저 스택을 쌓아도 되는 거고요. 아니면 에너지 과부하를 먼저 쓰고 충전 에너지 폭격, 그리고 레이저 감옥, 회랑, 입자 충전 쓰고 에너지 폭격 한 번 더, 그 정도 쓰면 에너지 과부하 총 팔 초잖아요. 그만큼 팔 초 동안 최대한 극딜을 넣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비문 살펴보고 제가 몬스터를 한번 잡아볼 건데, 일단 게임을 접은 분의 캐릭이다 보니까 그 길드가 없어서 원령으로 치지 못하는 점, 그 점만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비문 바로 살펴볼 건데요. 거너 비문도 이제 신화 비문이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아무래도 딜러들이 삼 차 신화 비문에 조금 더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. 아, 일단 처음에 폭격 근원, 일명 초필살기죠. 초필살기의 경우에는 큰 차이가 없는데, 다만 이제 데미지 증가하는 것 외에도 에이치피가 구십 퍼센트 그리고 칠십 퍼센트 데미지 추가 차이, 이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
다음 버프 스킬입니다. 버프 스킬 조금씩 다른데요. 일단 쉴드 얻는 것까지가 전설이고요. 신화의 경우에는 버프 스킬이 이 초, 그러니까 총 십 초까지 올라가는 겁니다. 그리고 에너지 저장 상한이 일 포인트 증가. 그러면 다른 공격 스킬, 일단 이 버프를 썼을 때 에너지가 두 개 차잖아요. 그거 외에 극딜을 넣었을 때 쉽게 넣을 수 있는, 그러니까 스택을 날리지 않는 그런 방안이 될 수도 있는 거고, 그만큼 이 스킬이 더 강해진다는 점, 촉세이 더 강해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외에는 크게 뭐 감속이 붙는다든지 이제 딜적인 면에야 당연히 차이 나겠지만 그 외에는 그냥 데미지 차이 정도, 이속 그 정도만 차이 있다는 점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 스킬 연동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 에너지 스킬 쓰게 되면 여기 아래쪽에 창고 보셨나요? 그리고 버프 한번 써볼게요. 버프 쓰고 출발색이 이렇게 장판 떨어지고 버프 차고 속박, 아 죄송합니다. 버프 스킬이 좀 꺼졌는데 조금 빠르게 해볼게요. 방금 보신 것처럼 에너지 이렇게 기본적으로 썼을 때 버프 스킬 쓰이는 거고요. 아, 이거 하나 보여드리면 방금 썼던 속박 스킬 있죠? 썼을 때 스택 차지 않는 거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러면 스택 한번 털고 바로 버프 써서 기절이랑 속박 다시 한번 써볼게요. 버프, 기절 썼을 때 차는 거 보이시죠? 스택 한번 털고 속박 쓰고 에너지, 이렇게 하면 두 가지 스택도 쌓인다는 점. 그리고 제가 이거는 천천히 스킬 보여서 천천히 쓰고 있는 건데 이렇게 계속 에너지 써주고 이렇게 하다 보면 계속해서 스택을 팔 초 동안 충분히 넣을 수 있다는 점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버프 썼을 때 몸 주변에 번개 모양도 나오기 때문에 육안으로도 충분히 보실 수 있고 그런 식으로 스택 쌓아서 계속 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일단 거너 스킬 설명은 이 정도만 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더 제가 길게 설명을 해도 좀 약간 지지분한 그런 게 있을 거고, 사실상 스킬 연계기만 보시, 보면 되기 때문에 뭐 크게 뭐 거너가 어렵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. 이게 버프 쓰고 스택 털고 기본 스킬 기절 속박 쓰고 다시 과부하 털어주고 몸 주변에 번개 없어지면 다른 거 이렇게 에너지 스킬 쿨 타임만 봐주시면 써주시면 되는 거니까요.
네, 이렇게 거너 스킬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버프 스킬이 신화 비문이랑 굉장히 연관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 조금 음 뭐랄까 딜을, 딜 욕심 좀 있으신 분들, 그리고 스택 쌓는 게 좀 불편하신 분들은 신화 비문 하나 정도는 뽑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번 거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